자산배분 투자를 본격적으로 하게 되면 투자금이 훨씬 커지게 되거든요. 그럴 경우에 비상금을 얼마나 필요로 할까? 그 고민을 해보는 겁니다. 비상금 필요 없죠?
전 없어요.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은요.
박곰희TV.
박곰희TV. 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오늘은 많이 주시는 질문 중에 같이 영상을 찍어보면 좋겠다 싶은 게 있어가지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늘 주제는 비상금은 얼마나 모아둬야 되나요? 이런 질문입니다. 오늘 답변을 함께 드리기 위해서 깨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상금 얼마나 모아둬야 될까요?
보통 십 퍼센트 아니에요?
어떤 거 이십 퍼센트?
투자 자산 기준?
어, 현금 비중이 십 퍼센트. 어, 좀 높군요.
많아요?
함께 고민을 해봅시다. 자, 비상금 이걸 얼마나 모아둬야 될까요? 자, 여기 대해서도요, 우리가 함께 고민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겠다고 생각이 드는 이유는 과거와 달리 많이 바뀌었으니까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하지 않았던, 즉 지금은 투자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비상금을 만들어두면 좋을까? 이걸 함께 좀 고민을 해보자는 거죠. 자, 비상금이라는 거는 이 돈 필요한 일, 이거 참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생이 돈 필요한 일이 생길지 모르는데 그때 쓰려고 얼만큼 빼둬야 될까? 이런 고민인 거죠.
투자자 기준 비상금인 거죠?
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해당이 안 될 수도 있어요. 투자를 하는 사람은 아주 일부이기 때문에. 또는 저는 어떤 생각까지 하냐면, 투자를 하는 사람들에게 행동 패턴을 좀 생각해 보자고요. 일반적으로 부동산이라는 것을 투자한다 그러면 전 재산에 빚이라고 할 수 있는 부채까지 끌어서 매수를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요, 집이라는 것은 제가 자주 드린 말씀이에요. 사용 가치가 너무 크기 때문이에요. 사용 가치 플러스 경제적 가치까지 가치 있는 거의 몇 안 되는 자산이에요. 자, 여기서 말하는 경제적 가치라는 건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자산의 가치가 오르는 걸 얘기합니다. 그거만이 자산이라고 부를 수 있는 거죠. 근데 사용을 저렇게 많이 하는데, 우리 삶에서 저렇게 크게 차지하는데 가격이 오르는 건 거의 부동산밖에 존재하지 않죠. 자, 차는 정말 비싸죠. 비싼 건 일억씩 합니다. 그죠? 근데 사용 가치가 너무 커요. 근데 경제 가치가 없잖아요. 모실수록 닦을수록 더 가격 오르는 차는 없단 말이죠. 잠시 오를 수 있겠지만 지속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정말 가지고 싶어도 사지 않는 것은 바로 이 경제적 가치가 없기 때문이죠. 근데 집이라는 것은 이 둘 다 너무 잘 가지고 있다 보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 재산에 빚까지 내서 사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제가 말하는 투자, 우리는 증권 투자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와는 전혀 다른 종류의 투자입니다. 증권 투자는요, 사용 가치가 거의 없습니다. 사용 가치가 없는 대신에 경제적 가치를 주는데 경제적 가치도 두 개씩 줍니다. 하나는 자산 가치도 주고요, 하나는 현금 흐름이라는 별도의 가치를 줍니다. 자, 우리가 부동산을 통해 가지고 현금 흐름을 만들 수도 있지만 그거는 사용 가치를 버리는 경우에 생기는 거죠. 내가 안 살아야지 현금 흐름이 생기는 거잖아요. 근데 사용 가치를 누리기 위해서는 내가 사는 집이어야 된다는 그런 전제가 붙는 거죠. 자, 증권 투자는 내가 산다고 해도 살 수가 없어요.
사용가치가 없어요. 하지만 두 종류의 경제적 가치를 주기 때문에 우리는 요걸 보고 투자를 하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사용가치가 떨어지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예를 들어 삼억을 가지고 있는 경우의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삼억을 더 빌려가지고 육억짜리 집을 매수하는 그런 일들을 많이 한단 말이죠. 근데 만약에 삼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부동산 매수를 하지 않고 금융투자로 넘어오겠다 하면 얼마 정도 투자할 것 같아요? 한 이천만 원? 많아도 삼천만 원?
왜요?
부동산 투자와 성격이 다른 것 같아요. 이거 한 번에 갑자기 진입하기 어려운 시장인 것 같아요. 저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식의 패턴을 보인다는 것은 확실히 얘가 주는 고유의 두려움이 있는 거죠.
근데 집에 투자를 안 하는데 삼억이나 있는 사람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저 삼억을 뭘로 굴리겠다는 소리예요?
일단 다 예금에 있겠죠, 대부분은.
아, 예금이자?
어, 다 예금에 있고 투자를 해보자 이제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보통 이, 삼천 정도 떼서 시작을 하겠죠.
시작을.
만약에 이런 형태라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금융투자만 본다면 투자로 들어와 있는 돈은 아주 일부일 테니까 나머지 돈으로 비상금을 쓰면 되겠죠. 그러니까 비상금에 대한 고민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을 것 같다는 말이죠. 여기서 근데 고민이 되는 것, 이걸 고민하는 사람은 내 전재산을 자산 배분이든 주식 투자든 채권 투자든 이 증권 투자에다가 내가 진짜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에게 비상금이 얼마나 필요할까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겁니다.
저네요, 저.
저도요. 전부 다 금융투자를 하는 사람이라면 비상금 모아야 될까? 자, 다시 돌아가 볼게요. 부동산 투자에 모든 게 거의 다 들어있는 사람이라면 비상금은 주택담보대출을 쓸 겁니다. 아마. 주택담보대출까지 다 차 있다면 사실 비상금 마련이 힘들 거고요. 그러면 뭐 가지고 있는 뭐라도 팔아야 될 거고요. 그런 거 말고, 자, 예금을 삼억씩 이렇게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주식 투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하고 있더라도 비상금이 필요하다 이러면 나머지 예금의 일부를 팔든지, 예금은 보통 여러 개로 쪼개서 하니까요. 그 중에 필요한 만큼 해지를 해가지고 쓰게 되겠죠. 또는 우리가 저축보험 이런 형태로 많이 넣어두는데 거기도 담보대출이 나오죠. 예금도 예금 담보대출이 나오니까 이런 것들을 어쨌든 활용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거기서 더 나아가 가지고 이제 투자를 시작했는데 자산배분 투자를 본격적으로 하게 되면 투자금이 훨씬 커지게 되거든요. 요거는 우리가 순수하게 주식 백이라는 포트하고 다르다 보니까 전재산을 가지고 와서 투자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럴 경우에 비상금을 얼마나 필요로 할까, 그 고민을 해보는 겁니다. 비상금 필요 없죠.
전 없어요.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은요, 더 이상 비상금은 필요하지 않다. 결론 먼저 말씀드려봅니다. 우리 채널을 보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자산배분 투자라는 것을 하고 계실 거고, 그런 사람들에게 비상금이라는 것은 따로 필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를 하나씩 말씀드려 볼게요. 자, 첫 번째는 증권 투자는요, 대부분 만기가 없습니다. 만기가 없으니까 묶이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묶이지 않으니까 현금을 따로 준비해 둘 필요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만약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 평가 손실이 난 상태, 보통 전문용어로 물렸다고 하죠. 물렸어도 냉정하게 내가 돈이 필요한 만큼은 그 일부를 바로 팔 수가 있는 거잖아요. 팔아 쓸 수가 있는 거죠. 일부만 팔 수 있다는 것이 바로 만기가 없다는 것이 의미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부 매도가 가능하다. 자, 여기 하나씩 볼게요. 금융투자입니다. 우리가 금융투자, 증권투자 같은 말로 볼 수 있는데, 증권 대부분 만기가 없습니다. 우리 채널에서 주로 제가 말씀드리는 자산군들은 이렇게 보통 일곱 가지입니다.
일곱 가지의 자산과 여섯 가지의 계좌 이런 걸 주로 얘기를 하고 있죠. 채권, 금, 달러, 배당주, 리츠, 국내 주식, 해외 주식. 자, 하나씩 볼게요. 채권, 개별 채권이 있을 거고 채권 이티에프가 있겠죠. 자, 개별 채권은 묶입니다. 묶여요. 국채는 괜찮아요. 유동성 풍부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팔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제외한 나머지 공사채나 회사채나 특수한 것들은 대부분 묶입니다. 자, 요거는 만기가 있어요. 자, 이티에프 만기 있나요?
아니요.
만기가 없습니다. 심지어 만기를 만들기 위해서 뭘 만들고 있죠? 만기 매칭 이티에프라는 걸, 채권형 이티에프라는 걸 따로 만들고 있죠.
삼 년짜리 뭐 이런 거요?
네, 삼 년짜리 채권을 담은 그런 이티에프를 따로 만들고 있다는 거죠. 그게 뜻하는 건 채권 이티에프는 원래 만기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묶일 염려가 별로 없겠죠. 두 번째 볼게요. 자, 금 투자할 때 우리가 주로 어떻게 하죠? 케이알엑스 금현물을 쓰거나 아니면, 그렇죠, 에이스에서 하나인가 있죠?
이티에프.
케이알엑스 금현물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밖에는 거의 없을 겁니다. 이티에프 바로 팔 수 있죠. 금현물도 바로 팔아집니다.
이것도 약간 누군가가 사야지 팔 수 있는 그런 구조예요?
그렇죠. 근데 이런 시장에 차이가 있다면 엘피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엘피라는 거는요, Liquidity Provider. 이거 한글로 번역하면 좀 익숙해집니다. 유동성 공급자가 존재합니다.
누구예요?
요거는 증권사가 합니다. 즉 이티에프를 만드는 거는 운용사잖아요. 근데 유동성 공급자는 또 증권사가 그 역할을 해주거든요. 그 뜻이 뭐냐면 비어있는 호가를 채워줘요.
자동으로? 그냥 자기들이 가져가려고?
가져가려고 라기보다 호가를 이미 채워주고 거래가 생기면 그 거래를 해주고 그 반대 포지션을 따로 준비를 그때그때 하면서 증권사 자체는 이걸로 수익이나 손실을 보지 않게 만들면서 우리가 거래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고요. 되게 어렵긴 하죠. 약간 어려운 개념이긴 한데 결국 투자를 하는 우리 입장에서 받아들여도 되는 것은 우리가 이티에프 거래를 할 때는 장 딱 시작하고 들어가 보면 호가가 다 차져 있잖아요. 근데 되게 일정하게 다 차 있거든요. 그게 호가 갭 때문에 생길 수 있는 그 큰 괴리를 없애주는 역할을 이제 엘피가 해주는 겁니다.
우리한테 좋네요.
좋은 겁니다.
팔 때도 잘 팔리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티에프를 저런 걸 하고 있을 때 채권 이티에프 거래 안 되는 거 많이 있잖아요. 별로 안 되는 거. 그런 걸 하더라도 터무니없이 비싼 가격으로 산다거나 터무니없이 싼 가격으로 팔 일은 잘 안 생긴다는 거죠. 왜냐하면 엘피가 계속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이 엘피조차 감당을 못할 만큼 거래량이 확 터져버리면 괴리가 생겨가지고 손을 못 쓰는 상태가 오긴 하거든요. 근데 어차피 그걸 걱정하면서 투자를 안 하진 않을 테니까. 그래서 금현물 시장도 마찬가지고 에이스, 케이알엑스 금현물로 사도 마찬가지고 전혀 묶이지 않습니다. 만기가 없습니다. 다음 볼게요. 자, 달러 투자를 한다면 우리는 보통 달러 알피를 사거나 달러 발행 어음을 사거나 또는 달러 이티에프를 사게 됩니다. 이티에프는 한 두 개 정도 상장이 돼 있어요. 달러 선물 형태로. 자, 이런 걸 샀을 때 달러 알피랑 달러 발행어음은 만기가 있어요. 하지만 이티에프로 사면 만기가 또 없죠. 만기 없습니다. 바로 팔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리츠랑 배당주. 자, 같이 묶어서. 자, 리츠랑 배당주는 우리가 사는 주식이잖아요. 주식시장에서 사죠. 이티에프로 사더라도. 자, 요거 만기 없습니다.
언제든지 팔 수 있죠. 자, 그리고 국내 주식과 해외 주식입니다. 이것도 우리는 주식의 개별 형태로 사거나 이티에프로 사죠. 둘 다 만기 없습니다. 물릴 수는 있지만 만기는 없다. 자, 이 많은 채권, 금, 달러, 배당주, 리츠, 국내 주식, 해외 주식 중에서 묶이는 건 뭐밖에 없죠? 개별 채권, 그리고 만기 매칭형 이티에프, 달러, 알피, 달러 발행어음 정도밖에는 없습니다. 나머지는 다 현금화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우리가 만약에 천만 원을 투자를 하고 있다, 이렇게 포트를 짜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어요. 나에게 만약에 백만 원이라는 돈이 필요해요. 그러면 요거를 팔 수 있죠. 그때 팔 때 팁을 드리자면, 자, 천만 원으로 자산 배분 포트를 만들어 가지고 일정 시간이 지나 있으면요, 여기 있는 자산들이 전부 다 마이너스일 가능성은 거의 제로입니다. 이게 전부 다 플러스 돼 있을 가능성은 조금 있긴 있어요. 자, 이게 시간이 지났을 때 마이너스 난 것도 있지만 플러스 난 것도 섞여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럴 때 백만 원만큼 팔면 돼요. 자, 어떤 거 팔면 되는지 물어보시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간단히 우리의 마음이 제일 편한 거는 수익 난 거 파는 거죠. 이론적으로는 균일하게 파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론적으로는. 근데 저희는 실제 경험이 많잖아요. 아무도 그렇게 못해요. 그래서 아, 저는 이제 합의를 본 거죠. 현실과 타협을 해야겠다. 이론적인 거 그거 통하지 않아. 수익 많이 나 있으면 걔를 팔아요. 그러면 그만큼의 비중이 줄어들 거 아니에요. 그 부분은 나중에 천천히 돈 부으면서 채우거나 아니면 다른 애들 나중에 올라오면 그때 팔아서 다시 채우면 돼요. 파는 그 순간에는 수익 난 거를 두고 손실 난 걸 판다거나 수익 난 걸 두고 이 전체를 균일하게 파는 그게 정말 거의 안 돼요. 그래서 그냥 이제는 이렇게 해야겠다. 자, 수익 난 거를 팝니다. 이게 일 순위. 자, 이 순위. 나는 이론적인 것을 더 믿고 실행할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비율대로 파는 거죠. 균일하게. 비율대로.
어, 살짝 복잡하다. <laughs> 균일하게 팔려면은 가지고 있는 것의 퍼센티지로 금액 곱해가지고 팔아야 되는 거죠.
아, 그래요? 그렇게 해서 백만 원까지 팔면 하루 걸릴 수도 있습니다. 쉽지가 않죠.
아니면 그냥 rebalancing 하면 안 돼요? 그건 안 되나?
Rebalancing해서 누적 수익을 만들자. 오, 좋은 방법인데요. 자, rebalancing을 하기 전에 이 포트의 전체 목표 금액을 천에서 구백으로 낮추면 되죠. 그러면 백만큼이 어디선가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비어있는 부분을 다른 게 메꿔주게 되면서 이제 백만 원을 만들어내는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자, 봐봐요. 이렇게 포트를 짜서 운용을 해주는 많은 서비스들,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도 많이 하겠죠? 운용사들도 많이 하겠죠? 그들에게 공통적으로 필요 없는 거는 이런 고민을 하지 않는 거죠. 이런 고민은 진짜 내 돈이니까 하는 거잖아요. 내가 천만 원 투자했는데 백만 원 필요한 일이 생기니까 이런 고민이 드는 거잖아요. 그러니 답이 없어요. 답이 없고, 개인이 이런 거를 할 때 어떤 경우가 베스트인가 이런 거 없습니다. 없으니까 함께 고민하고 만들어 가자는 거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첫 번째는 증권 투자의 대부분은 묶이는 게 없으니까 우리는 웬만하면 투자를 다 하자. 다 하고 돈이 필요한 일이 생기면 수익이 나 있는 것만 팔아서 그게 해결되면 thank you고, 아니면 수익 난 거 팔고 나머지 다른 것도 조금 더 팔아서 돈 쓰면 될 거고, 남아있는 거는 다시 rebalancing 해가지고 쫙 맞추면 된다라는 거죠. 그게 자산배분 투자를 하는 사람들의 비상금의 형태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자, 그러면 또 이런 질문을 하실 겁니다. 우리가 이티에프 바로 팔 수 있지만 바로 출금은 안 되잖아요. 돈이라는 것은 정말 놀랍게도 이틀을 기다려주지 못하는 돈도 많잖아요. 정말 급한 돈, 지금 당장 필요한 돈, 그럴 경우에는 매도담보대출이라는 것을 쓸 수 있습니다.
들어봤어요? 거의 못 들어봤죠.
뭐죠?
자, 추측해 볼래요? 매도담보, 매도담보?
아, 매도했는데 그걸 이틀 동안 담보로 한다는 건가요?
정확합니다. 그걸 담보로 해서 대출이라는 상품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요, 우리가 뭔가 제가 느낄 때 온라인상에서 이런 정보를 거의 들어본 적이 없죠. 왜냐하면 온라인에서는 뭔가 이런 대출, 저런 빚, 저 되게 금리 또 높아요. 고금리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자체가 약간 금기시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을 받거든요. 무조건 안 좋은 걸로 되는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할 때 오프, 즉 현업에서 볼 수 있겠죠. 현업에서 제가 실제로 일을 할 때 보면 정말 많아요. 이거 정말 많아요. 또 하나는 저도 자주 써요. 있는 거죠. 이게 현금이 필요한 일이. 그래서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중에서 천만 원만큼 매도를 했어요. 그럼 이거 돈은 언제 들어와요?
이 일 뒤에.
내일 모레 들어오죠. 이게 월요일이라면 수요일 날 새벽에 들어와 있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 결제라는 게 됩니다. 내가 오늘 주문을 낸 거는 체결이라고 부르고 이틀 뒤는 결제라고 부르죠. 결제가 완료되어야 내 통장에 천만 원이라는 돈이 들어오게 되고, 이때 출금이 가능한 돈이 늘어나게 되죠. 즉 오늘 우리가 매도를 천만 원만큼 하면 예수금은 천만 원이 늘어나지만 출금 가능 금액은 안 늘어나죠. 하지만 내일 모레는 예수금도 늘어나 있고 출금 가능 금액도 늘어나 있게 되죠. 왜냐하면 이때 우리가 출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식은 여전히 사고 팔 때는 아무 생각 없이 할 수 있지만 출금을 하려고 보면 항상 우리에게 걸리적거리는 디 플러스 일이라는 결제 기간이 존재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오늘 천만 원만큼 매도를 했는데 출금이 안 되고 내일도 안 되는데 오늘 돈이 필요할 때는 매도 담보 대출이라는 것을 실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앱에 들어가가지고 메뉴에서 그냥 검색을 매도담보대출을 하면 거의 바로 나오고요. 거기 들어가면 어떻게 나오냐면 지금 가능한 금액, 오늘 매도담보대출 가능한 금액 조금 빼고 막 구백구십만 원 이런 식으로 떠 있어요.
왜 빼요?
그냥 이 담보를 백 퍼센트 잡, 잡아주진 않더라고요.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떠 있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옆에 얼마 할 거예요? 실행 누르잖아요. 칸에다가 그래 오늘 필요한 돈, 자 오백만 원 입력하고요. 밑에 오케이 누르면 그냥 바로 실행이 돼요. 그냥 현금이 바로 들어옵니다. 자, 우리는 대출이라고 하면 엄청 많은 심사와 이런 것들이 필요할 것 같잖아요. 하지만 매도 대금이라는 담보가 너무 강하잖아요. 이거 거의 백 퍼센트잖아요. 오늘 내가 매도를 한 게 이틀 뒤에 결제가 안 될 가능성이 없잖아요.
그럼 예수금은 줄어들어요?
출금을 하면요, 줄어들죠.
어, 그러면 무조건 되네요.
그쵸? 그 시스템이 완전히 다 갖춰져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범위 내에서만 딱 실행이 되도록 되는 거죠. 만약에 내가 매도담보대출 이만큼 실행하면 예수금도 이만큼 또 줄어드는 거죠. 이런 개념이에요. 나는 오늘 주식을 천만 원씩 팔았습니다. 그리고 이틀 뒤에 천만 원이 확실히 들어오기로 되어 있어요. 저는 그 돈 중에 오백만 원만 먼저 오늘 출금을 받아가지고 쓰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틀 뒤에 내 결제 대금이 들어와가지고 내 돈을 갚아주게 될 테니까요 라고 생각하면 내가 쓰는 대출이 이틀인 거죠. 하루 이틀, 이틀 대출을 받게 되는 건데 이 담보대출 금리가 평균적으로요 팔에서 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우와 말도 안 돼, 정말 비싸다. 놀라운 거는 금리가 일 퍼센트일 때도 이 정도였어요.
어, 그럼 안 오른 거예요?
별로 안 오른 거예요.
근데 별로 안 올랐다기보다 원래 그냥 높아요. 원래 금리가 엄청 높은 대출 상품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겁먹잖아요. 우와, 너무 비싼데? 근데 이틀 쓴다고 생각해 봤을 때, 자, 연 팔에서 십 퍼센트의 대출을 우리가 받아서 이틀만 빌리고 완전히 상환한다는 생각을 해봤을 때 이자가 얼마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나눠요, 삼백육십오.
삼백육십오로 나눠야 되죠. 그러면 자, 천만 원이라는 돈을 지금 우리가 평균적으로 구 퍼센트만큼 빌리면 구십만 원이라는 연 이자가 나오잖아요. 이거를 삼백육십오로 나누는 거죠. 그 중에 이틀치만 내면 되는 겁니다. 천만 원 기준으로 하루 한 이천오백 원 정도 됩니다. 당연히 퍼센트로 보면 높은 건데 하루로 치면 낮은 것 같기도 하고, 자, 이틀 하게 되면 한 오천 원 나오잖아요. 저는 이거 주로 언제 쓰냐면 제가 오늘 주식을 팔았어요. 근데 내일 모레 너무 바쁜 일정이 있는 거예요. 막 출장에 막 계속 막 정신없는 행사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저 오늘 담보대출 실행해버려요. 실행해서 이 돈 필요한 데 옮겨놔 버립니다. 이틀 뒤에 못 챙길 리스크보다 내가 오천 원 내는 게 저 개인적으로는 더 낫다고 판단을 하는 거죠.
까먹고 못 챙기면은 그거에 대한 이자가 날아가니까.
그렇죠. 대부분의 경우에는 지금 당장 현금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뭐 사람의 사연은 끝이 없죠. 당장 그냥 돈이 필요한 거예요. 주식은 팔면 이틀 뒤에 오는 그게 너무 우리를 가로막기 때문에 심지어 이제 비상금을 따로 마련해둬야 되나 생각을 많이 하는 분들이 많다는 거죠. 하지만 저는 이런 제도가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대부분 평범하게 별일 없이 살면 매도담보대출까지 쓸 일은 없겠죠. 비상용으로 쓰세요. 비상용. 맨날 쓰지 말고. 그러면 이 이자도 아깝잖아요. 자, 이게 비상금을 만들 필요가 없는 두 번째 이유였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현금 비율을 반드시 따로 만들어 둬야 마음이 편하다, 꼭 그래야겠다 라고 하신다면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현금 비율을 따로 만드는 겁니다. 첫 번째는 채권 안에다가 넣어두는 거죠. 우리가 엄밀히 말하면 현금도 채권의 영역이라 볼 수 있죠. 왜냐? 우리는 단기 채권에 넣어두고 이자를 얻을 거기 때문에 현금에도 이자를 주죠. 이제 우리 투자를 시작한 사람들에게는 현금도 이자를 준다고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초단기 채권과 동일한 상품으로 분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십 퍼센트의 채권이라면 저기 안에서 어떤 식으로 하면 되겠어요? 단기채 십 퍼센트, 장기채 오 퍼센트, 그 다음에 뭐 하면 되겠어요? 캐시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하면 되겠죠? 여기 안에서요.
분류만 하는 거예요? 캐시를 어디 채권에 넣어두는 게 아니라?
완전히 비율을 할애해 가지고요, 다른 상품을 담아두는 거죠.
다른 상품? 씨엠에이 뭐 이런 거요?
단기채 넣어두는 것도 어쨌든 지금 여기서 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현금 비율을 반드시 따로 만들어 두길 원하신다면 채권 이십 퍼센트 안에다가 현금 비율을 따로 만들어 가지고 거기 넣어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 중에 하나는 아예 이렇게 현금 오 퍼센트 이렇게 따로 빼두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전체 백 퍼센트의 자산 중에서 이렇게 배분을 하면서 항상 현금도 일정 부분 쌓여지게 되겠죠.
백오 퍼센트인 거예요?
아니요, 여기 국내 주식을 줄였어요. 오 퍼센트. 그러면 이 화면처럼 여기 채권 안에 있는 현금 오 퍼센트, 그리고 여기 따로 만들어 놓은 현금 오 퍼센트, 이거 뭘로 할 거냐, 이거 궁금할 수 있잖아요. 이거는 우리가 컨텐츠에서 많이 다뤘었기 때문에 바로 머릿속에 떠오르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복습해보면요, 우리가 포트에서 현금을 담아두기 위해서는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씨엠에이에다가 그냥 넣어두는 거죠.
여기 넣어두면 어차피 이걸로 단기 채권 투자를 알아서 해줍니다. 현금성 자산이라고 부를 수 있겠죠. 알아서 투자해서 이자를 주는 게 삼 퍼센트 중반 정도가 될 겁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요, 씨엠에이에 넣어두는 게 아니라 씨엠에이 계좌 왔다 갔다 하기 귀찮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위탁 계좌나 이런 데 안에서 그대로 발행어음을 매수를 해두는 방법입니다. 발행어음도 수시형이라는 게 있고요. 요거는 언제든지 입금과 출금이 가능한 거고요. 하루를 꼬박 채워둔다면 일복리를 넣어주는 그런 상품이 되겠죠. 삼 퍼센트 중반대의 금리를 지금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거 다 시장금리라서 바뀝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알피 수시형에다 넣어두는 거죠. 알피도 묶어두는 건데 수시형이라는 거는 사실상 묶어두는 게 아닌 겁니다. 요거는 삼 점 이 정도의 금리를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 다들 큰 차이가 없어요. 자, 네 번째는요, 계좌 옮기기도 귀찮고 아이에스에이 안에서는 발행어음 매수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이티에프 시장에서 금리형 이티에프라는 거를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이티에프 이름에 씨디나 KOFR 같은 게 적혀 있는 것들이 이거라고 볼 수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 퍼센트 중반대의 금리를 이렇게 수익으로, 그러니까 기준가가 오르는 걸로 반영을 해주는 겁니다. 이런 방법들이 우리가 포트를 짜면서 현금 비중을 따로 만들어서 우리가 담아둔다면 이런 것들을 이용하시면 되겠죠. 결론을 내보겠습니다. 비상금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결론에 가깝습니다. 자, 일 번 자산배분 투자자에게 비상금이라는 것은 사실상 필요 없다. 이 번 급한 돈이 필요할 때는 자산을 팔아서 해결을 할 수 있다. 대부분의 자산은 만기가 없기 때문에. 삼 번 주식이나 이티에프도 매도담보대출을 우리가 쓰면 당일날 현금화를 시킬 수가 있다. 사 번 그래도 현금 비중을 만들고자 할 때는 수시형 상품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용해두면 좋다 라는 겁니다. 수시형 상품들도 지금은 기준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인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삼 퍼센트 중반대의 금리를 대부분을 주거든요. 돈이 묶이지 않는다는 의미의 수시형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말씀드렸던 것들을 이용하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리를 이렇게 해봤습니다. 비상금 지금도 있어요?
아, 원래 있었는데 최근에 없앴어요.
전혀 없었어요. 이제 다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네, 근데 최근 급여가 이제 씨엠에이 들어있어요, 아직.
자연스럽게 또 현금 비중이 쌓이고 있는 거죠. 어떤 수시형 상품 선택할 거예요?
저 상품 선택 안 했어요, 아직.
그냥 씨엠에이 넣었어요. 증권사 어디예요?
나무.
남으면 발행어음형 씨엠에이가 있죠.
근데 엄청 낮아요.
낮아요, 거기는? 알겠습니다. 씨디금리 이티에프로 바꿔두시고 투자처를 찾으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계좌에 현금 한 푼도 남김없이 자산배분 투자하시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박곰희 티비.
박곰희TV.